안녕하세요. 사주명리학으로 여러분의 재능과 심리를 연구하는 리고입니다. 오늘은 중급 9번째 시간 지지의 충에 대해서 공부하시겠습니다. 지지의 충은 사생지인 인신사해에서 인신충, 사해충이 있고요. 사왕지 자오 묘유에서 자오충, 묘유충, 사고지 진술충미에서 진술충, 충미충이 성립되기 때문에 여러분 모두 이미 알고 있는 글자들인데요. 그 원리와 작용에 대한 공부도 지금부터 다시 하시겠습니다. 네, 지지합은 같은 위도의 끼리의 합으로서 자축합, 인해합이 되었는데요. 지지상충은 이렇게 반대 방향끼리 충을 하고 있습니다. 정북의 자수와 정남의 오화가 충을 하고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 충은 주로 활동성이 많아진다라고 해석을 많이 하고요. 또한 일간을 기준으로 각 십성에 해당되는 것이 어떤 작용을 하는지에 대한 내용으로 해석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부모와 어떤 형제 간에 어떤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뭐 돈과 문서가 어떤 문제 생길 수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해당되는 그런 십신과 그 다음 해당되는 그 문서인지 그 다음에 무엇인지 따라서 명예인지 따라서 해석을 달리 하시게 되겠습니다. 그런데 일단 자오충이면 이렇게 정남과 정북의 충으로서 마음이 좀 불안정하다고 많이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충미충. 충미충은 같은 토이기 때문에, 같은 토 오행이기 때문에 형제 간의 불화가 생길 수 있다라고 해석하고요. 인신충은 역마살과 가장 관계가 많기 때문에 교통사고를 조심해라 라고 많이 얘기해주고 있고요. 하지만 사주가 튼튼한 경우에는 활동성이 많아진다, 이렇게 많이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또 묘유충 같은 경우도 또 사왕지기 때문에 배신이 따르고 또 가족 간의 불화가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것도 사주 구조가 좋으면 굉장한 활동성을 의미하게 되겠습니다. 진술충도 같은 토 오행끼리의 충이기 때문에 고독하다, 또한 뭐 투쟁과 시비가 있다라고 해석할 수 있고요. 네, 마지막 사해충은 인신사해, 사생지라서 추진하던 일이 약간 좀 지연된다 이렇게 많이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지지 12글자를 이렇게 2분단으로 맞춰놓으면요. 옛날에는 지난번 지지 합에서도 공부하셨지만 0 개념이 없어서 나부터 1로 세어서 7번째 충을 하고 있어요. 그거를 기억해 두시고요. 네, 다음으로 이 손바닥에서 또 볼 수 있는데요. 네, 나란히 나란히 합이고, 네, 대각선 방향은 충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오충. 그런데요, 아까는 어떻게 분석하는지에 대한 말씀을 드렸는데 이 지지의 충은 건강과도 관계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수는 수이기 때문에 생식기, 신장, 혈액과 관계가 많고요. 오화는 화이기 때문에 심장과 소장과 관련이 많기 때문에 자오충이 있으면은 그런 해나 또 원국에 있는 경우에는 관계된 질병을 가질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충미충은 토오행끼리의 충이기 때문에 토오행은 우리 몸의 피부와 비장과 위장을 관여하고 있습니다. 그쪽에 질병이 생길 수가 있고요. 다음으로 묘유충, 묘목, 목은 우리 몸에서 간과 쓸개고요. 유금, 금은 우리 몸에서 폐와 대장이에요. 그래서 간과 쓸개, 또 폐와 대장에 문제가 생길 수가 있고요. 진술충은 아까 충미충과 똑같이 우리 몸의 토오행이라서 비위 쪽에 문제가 생길 수가 있고요. 네, 인신충, 목오행, 간, 쓸개, 그 다음에 금, 폐와 대장에 문제가 생길 수가 있고요. 사해충은 아까 자오충과 똑같이 해수는 수이기 때문에 또 수는 씨앗이잖아요. 씨앗이니까 생식기, 또 물이니까 신장, 혈액에 문제가 있을 수 있고, 또 사화는 화이니까 심장과 소장 쪽에 건강상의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분석을 하실 때 적용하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사주에서 이렇게 자축합이 묶여있는 경우에는요, 돈이 문서에 묶여있는 경우죠. 그런데 사주 운에서 오화가 오면은 이 합이 풀려요. 풀려서 자축합이 성립이 되지가 않고, 그 다음에 자오충도 성립이 되지 않아요. 그런데 사주 원국에 원래 오화가 있다. 이런 경우에는 충은 합을 풀고 합은 충을 푼다 라는 그런 기준이 있어서 그런 원리에 의해서 성립이 되지가 않는다는 것을 기억해 두시고요. 다음으로 인오술 화국이 있는데 인오술 삼합이라고 지난 시간에 배우셨죠? 근데 진술충이 있어요. 삼합이 너무너무 강하기 때문에 진술충은 안 하는 게 아니라 못한다, 아예 못한다라고 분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삼형살, 상형살, 자형살이 있는데요. 앞에 지지의 상충과 형살까지는 분석하실 때 많이 적용이 되는데요. 이렇게 상형살을, 형살은 헐크처럼 넘치는 에너지가 있는 게 형이고요. 삼합과 방합의 강력한 기운들이 서로 대치하면서 일어나는 일이 바로 형이 되겠는데요. 네, 첫 번째 인사신 지세지형, 축술미 무운지형, 그다음 상형살, 네, 자묘 물의지형이라고 하는데요. 네, 자수의 차가운 물이 어린 나무의 묘목에게 물을 주면 네, 그게 영향이 잘 안 가겠죠? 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자형살, 같은 글자끼리 진진, 오오, 유유, 해해 이렇게 모이는 경우도 자형살이 생겨서 여기는 형살은 조금 적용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뒤에 나오는 파하고 해는, 파는 글자 그대로 파괴, 분리, 절단의 성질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거는 일단 이론상 알아는 두시는데 아래 보시면은 파살이 이렇게 6개가 소개가 되고 있는데요. 이거는 일단 이렇게 이런 파가 있다라는 것을 아시는 게 좋지만 적용하실 때는 그렇게 많이 쓰시는 분도 있고 안 쓰시는 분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거의 적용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네, 파 외우는 그림이에요. 아주 재밌습니다. 그림이. 네, 이런 모양으로 파를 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해. 해는 합하고 있는 사이를 방해하며 해로움을 끼치는 것을 말하는 것인데요. 네, 이것을 꼭 해라고 외우지 않더라도 어떤 전체적인 구조를 파악하다 보면은 이렇게 6개의 작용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해 외우는 그림은요, 이렇게. 네, 파와 해는 일단 소개만 해드리는 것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이상으로 지지의 충을 마치고요. 네이버 블로그 리고의 사주명리 오시면 더 많은 내용이 있으니까 한번 방문해 주시고요. 거기에 공지에 있는 리고 명리 분석 툴도 한번 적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교육 문의는 제 메일로 가능하시고요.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리고였습니다.